이 시간 함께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부르심으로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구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칠백이십삼 쪽에 있습니다. 에스라 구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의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 악한 행실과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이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어, 구 장 육 절에서부터 나오는 에스라의 포로 귀환 공동체의 범죄 사실에 대한 회개 기도가 이어지고 있는 어, 장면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계속해서 살펴보았지만 다시 한번 이제 간략하게 어, 요약을 좀 하자면, 지금 에스라의 이 시대적 정황은 이 바사왕 고레스의 칙령으로 스룹바벨의 지도 아래에 일 차로 귀환한 이 포로 귀환 공동체가 이 외세의 방해와 위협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의 성전을 다시 짓고 또 정착한 지 약 몇십여 년이 지난 후의 상황입니다. 에스라는 이 레위 지파의 사람들과 또 성전 기물을 가지고 이 차로 귀환을 하죠. 그래서 율법을 재정비하고 또 바벨론에서 가져온 이 성전 기물들을 예루살렘 성전에 인계하고 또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이제 뒤늦게 어떤 사실을 알게 되냐면 일 차 포로귀환 공동체가 정착한 이후에 어, 이방 여인들과 어, 그 땅의 이방 여인들과 통혼하는 죄를 범했다는 사실을 전해 듣게 됩니다. 그것이 지금 이제 어제까지의 본문의 내용이었습니다. 어제 이제 장태용 목사님께서 설교하실 때에 자세히 다루셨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이 이방 민족들과 통혼을 금하셨던 이유는 단순히 어떤 민족적인 혈통을 보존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전부터 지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상기시키신 금하신 명령이었죠. 신명기 칠 장에서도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명시적으로 그 땅에 아들들에게 딸을 주지 말고 그 땅에 딸들을 며느리로 삼지 말아라 라고 이제 명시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떠나서 다른 신을 섬기게 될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이러한 염려가 너무나도 여실히 드러나는 것을 확인했었죠. 사사시대는 뭐 말할 것도 없었고 이 왕정시대에 이르러서도 이스라엘은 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솔로몬 왕은 이 이방 족속들의 이 어떤 왕들의 딸과 정략적인 결혼을 통해서 그의 왕권과 또 국제적인 이 외교적인 어떤 입지를 공고히 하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곧 이스라엘로 하여금 우상숭배가 만연해지는 결과를 낳게 됐고, 궁극적으로 나라가 이제 남왕조와 북왕조로 갈라지고 또 각각 앗수르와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하여서 망국의 길을 걷게 돼서 포로로 잡혀가는 이 수치의 역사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 긴 역사 속에서 이 이방 민족들과의 통혼이 빚어낸 이 종교 혼합주의와 또 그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의 손길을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그 역사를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반복은 단순한 어떤 어, 무지의 소치, 역사적인 실수가 아니라 인간 내면의 고질적인 이 불순종과 부패한 죄의 본성이 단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에스라는 이 모세의 율법에 능통한 자라고 이제 소개됩니다. 그는 이 율법에 능통하였던 학자로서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선지자로서 이스라엘의 이러한 어떤 계명에 대한 무지와 불순종에 대해서 개탄을 금치 못하며 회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은 이 에스라가 이 율법에 근거하여서 구체적으로 이스라엘이 어떠한 죄를 범하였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고백, 자복하는 내용이 등장하죠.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의 내용을 먼저 함께 좀 보시면은 십일 절 이하에 에스라가 이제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 이미 명확하게 말씀하셨던 계명을 다시 상기시킵니다. 여기서 이 더러운 땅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 더러운에 해당되는 이 히브리어 니따라는 단어는 레위기 십이 장에서 등장하는 단어로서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월경을 하여서 불결해진 여인과 성적인 접촉을 한 상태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가나안 땅에 거주하던 원주민들이 더럽다라고 했을 때는 단순히 어떤 어 뭐 이제 뭐 불결하다, 비위생적이다 이런 뜻을 초, 초월해서 그 가나안 땅에 거주하던 원주민들이 얼마나 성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타락하고 또 무분별하고 또 음란했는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단어가 이 닛다라는 단어인 것이죠. 또한 십이 절을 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오죠. 그들을 위하여 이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문장을 잘못 이해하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방 민족들을 저주하고 그들의 평강과 그들의 어떤 평화와 그들의 행복, 형통을 결코 구해서는 안 된다라는 어떤 민족적인 배타성을 고수하는 그러한 문장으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만, 우리는 이 문장을 어떻게 이해하냐면 어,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 관계 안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여기서 이 평화와 행복, 다른 말로는 평강과 형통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샬롬이라는 단어와 토브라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이 샬롬은 하나님 안에서 결핍이 전혀 없는 상태, 그래서 완전한 평안에 이른 상태를 뜻하는 단어가 이 샬롬이라는 단어이며, 토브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 신적인 성품에 근거하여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부으시는 축복을 가리키는 단어가 토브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말하는 이 샬롬과 토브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성 안에서만 가능한, 이스라엘만이 누릴 수 있는, 말하자면 다른 이방인들과는 공유될 수가 없는 고유한 속성을 뜻하는 단어가 이 샬롬과 토브입니다. 여기서 이 이방인은 단순히 이스라엘 이외의 족속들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관계 밖에 있는 모든 족속을 뜻하는 게 이방인이죠. 우리는 이 이미 이 구약 성경 안에서 룻이라는 여인과 라합이라는 여인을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어, 예외적으로 이 혈통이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어, 사람들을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자신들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였기 때문에 어, 샬롬과 토브를 누릴 수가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 에스라가 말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이 이 이방 민족과의 이 통혼을 통하여서 어, 상실할 수밖에 없었던, 그리고 훼손하였던 그러한 가치들 그리고 어떤 의미들은 어, 단순히 이 이스라엘이 갖고 있는 혈통적 순수성을 훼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훼손한 것이며, 그 관계 안에 있을 때에 누리는 평강과 형통을 상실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스라는 지금 자신이 속한 이 신앙 공동체의 반복되는 죄악과 타락 앞에서 답이 없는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에스라의 기도를 보면 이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제가 구 절과 십 절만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구 절과 십 절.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자, 구 절에서 십 절은 어, 이스라엘이 우, 어떤 그들이 역사 속에서 반복되는 그 우상숭배와 불순종으로 얼룩진 이스라엘의 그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신실하심과 긍휼하심을 베푸셔서 다시 그들이 예루살렘 땅의 성전을 회복하고 또 길었던 포로 생활을 청산하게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같은 죄악을 범한 것에 대해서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십 절에 보시면 에스라가 이렇게 기도하죠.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이 문장을 좀 더 와닿게 직역을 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용서를 구하는 것조차도 내가 염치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더 이상 답이 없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이것이 지금 에스라가 드리고 있는 탄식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회개 기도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결론 부분입니다. 오늘 이 기도의 결론부에 해당하는 십오 절 서두에 이렇게 시작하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에스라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찬양합니다. 에스라는 또다시 반역한 이 포로귀환 공동체의 범죄와 그에 대하여 하나님의 징계가 마땅함을 고백하면서 여전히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하나님과의 영원한 그 언약 관계의 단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에스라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이며 그것을 다시 한번 부르짖어서 구하고 있는 기도인 것이죠. 아울러 에스라는 하나님을 향하여 주여 당신은 의로우십니다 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전능자이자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께 자복하며 나아가는 것이 자녀로서, 언약 백성으로서 얼마나 오히려 복되고 형통한 길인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스라엘의 반복되는 불순종과 또 우상숭배와 이 죄악된 역사 속에서 단순히 어떤 실수를 넘어서서 본질적인 인간의 전적인 부패함을 발견합니다. 에스라가 지금 이 기도의 주체를 우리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은 그가 포로귀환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공동체의 죄악을 함께 자복하며 나아가고자 하는 어떤 중보적 의미도 물론 어, 있겠지만, 그보다 근원적으로 그는 이 인류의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악의 문제에 대한 철저한 무기력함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에스라의 기도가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신실하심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듯이 우리가 매일 신자로서 고백하는 우리의 이 신앙의 현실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고린도 전서를 보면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의 은사와 능력에 대해서 이제 십이 장에서 십사 장까지 어 이제 이야기를 하다가 십오 장에 가서는 갑자기 부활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십오 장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삼 절에서 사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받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전하였노니 곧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그러니까 바울이 편지 말미에 가서 갑자기 왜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에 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서 있는 이 신앙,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하고자 했던 그 신앙의 본질, 그 신앙의 핵심은 그들이 추구하던 어떤 은사, 능력, 체험, 감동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받았고 또 확인하고 서 있는 그 신앙의 근거와 핵심은 우리로부터 근거하는 어떤 능력이나 감동이나 체험이나 은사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가 없다. 그것이 바울이 말하고자 했던 것이죠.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죽으심에는 우리가 죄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 편으로부터의 심판이 선포되어 있고, 그리스도의 부활에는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의가 전적으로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실 수 있는 문제이죠. 오늘 에스라가 고백한 것이 이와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린 다 답이 없는 존재입니다. 오직 당신의 의로우신 성품과 언약의 주체 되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답입니다. 이것이 에스라의 기도의 결론이며 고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화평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이스라엘의 반복된 죄악을 말씀 가운데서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건축한 감격이 그들에게 있었고, 그들의 뼈와 혈관에 새겨진 그 수치와 통한의 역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보다 현실적인 문제와 육체적인 쾌락 앞에서 아무런 저항 없이 무너지는 그 상황을 통해서 인간의 어떤 전적인 그 부패한 현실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이 답 없는 현실은 역설적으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라는 유일한 소망을 발견하게 합니다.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그 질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도 우리의 행위나 자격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죄와 심판에서 건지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오늘 우리의 자랑이요, 우리의 위로이며 그분의 부활이 우리의 새로운 힘이며 소망입니다. 나의 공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로, 나의 능력이 아니라 그분의 신실하심으로, 나의 의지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공로로 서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의 모든 순간 속에서 우리가 믿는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우리의 유일한 위로와 자랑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우리를 말씀 앞으로 부르신 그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의 반복된 배신과 불순종을 보며 우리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직면합니다. 은혜를 입고 긍휼을 얻고서도 그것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주의 말씀보다 눈앞의 현실과 욕망을 더 크게 여겼던 우리의 연약함과 타락한 본성을 다시 한번 자복하며 나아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보다 주께서 의로우시며 신실하셔서 언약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또한 말씀 가운데서 확인하오니 우리에게 답이 없을 때에 주님이 언제나 답이 되셨고 우리가 무너질 때마다 주님이 우리를 일으키신다는 사실을 붙잡으며 이 긍휼함이 오늘 우리의 소망이며 생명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 가운데 새기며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신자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오직 주님께만 올려드리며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로 기도회를 마친 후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회를 위해, 각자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 기도하신 후 자유롭게 귀가하시겠습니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